안녕하세요, 해쭈예요. 오늘 제 인생 처음으로 대한항공 프레스티지 라운지룸을 이용해 볼 거예요. 너무 설렌다. 여기서 잠깐 설명. 제가 원래 비즈니스석을 예약했었는데요. 호주 브리즈번행 비행기는 예약 시 1등석 옵션이 없어서 공항에서 이렇게 비즈니스석을 예약한 손님을 상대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도 인생 처음으로 1등석 자리를 앉아보게 되었습니다. <laughs> 미지의 공간 라운지에 드디어 입성! 여권과 비행기 티켓을 보여주면 라운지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와, 이곳이 라운지? 처음 이용해보는 거라 괜히 떨리네요. 우와, 저기 공짜 먹을거리도 있네요. 정말 설렌다. 넓고 쾌적한 내부에 편안한 의자와 테이블들이 마련되어 있고 곳곳에 충전 포트가 있어서 쉬면서 충전하기 딱 좋습니다. 소파도 널찍하고 편하네요. 짐을 얼른 내려놓고 바로 뷔페로 뛰어갔습니다. 샐러드, 야채, 그리고 과일 코너도 있고 여기 hot food 종류도 다양했고 게다가 베이커리류도 퀄리티가 꽤 괜찮았어요. 비행기에서 먹어야 가장 맛있다는 컵라면 코너도 있고요. 다른 것보다 주류까지 무한 리필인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당장 진토닉 한 잔을 시켜봤죠. 주문하자마자 바에서 직원분이 바로 만들어주십니다. 이렇게 앉아서 보조 배터리도 충전하죠. 일단 시작은 가볍게 과일, 치즈, 단호박 샐러드 그리고 닭강정을 가져와 봤어요. 우유도 있어서 칼슘을 챙기기 위해서 하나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것은 아까 주문한 진토닉, Cheers. 제가 용과를 좋아해서 이 과일 샐러드가 참 맛있더라고요. <laughs> 진토닉 한 잔의 여유. 행복하네요. 그리고 여기 닭강정이 살코기도 큼직하고 달달하니 딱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크래커에 치즈도 Good. 졸라 좋군. 2차로는 새우볼 마파두부 국륜 떡볶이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새우볼은 타르타르 소스를 찍어서 먹어봤는데 바로 튀겨서 정말 바삭하고 뜨겁고 맛있었어요. 제가 여기 라운지를 이용하기 전에 뷔페가 있다는 사실을 몰랐어요. 그래서 점심밥을 먹고 온 게 후회스러웠어요.
기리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라운지에서는요, 이렇게 목욕도 할 수 있습니다. 제 탑승 보딩 패스만 보여주면은 번호를 적고 목욕할 수 있는 공간까지 대여를 해줍니다. 미쳤죠? 씻고 닦을 수 있는 목욕 용품까지 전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안에 이렇게 샴푸랑 바디워시도 다 구비돼 있고요. 이게 돈의 힘! 우와. 탑승하기 전에 제가 오늘 안 그래도 못 씻고 와가지고 조금 꾀죄죄 하거든요. 깨끗하게 씻어보겠습니다. 씻고 나왔어.
안 그래도 비행기 타기 전에 오늘 목욕을 못해가지고 찝찝했는데 씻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상쾌한 댄스 타임 갈겨주고 아슬아슬 위태위태 옷 갈아입기 쇼쇼쇼. <laughs> 그리고 여기 바디로션으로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에이솝 로션이 비치되어 있더라고요. 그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건성 김미연 되기 전에 온몸에 찹찹찹찹 발라줍니다.
자, 이제 다 씻고 나니까 탑승이 50분 남아가지고 면세점을 들르고 싶어서 엄청 열정의 양치질을 갈겨줬어요. 드라이어로 머리까지 말리니까 뽀송뽀송 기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짠! 드디어 인생 처음으로 1등석에 들어와 봤어요. 우와, 넓다. 제가 살면서 도대체 1등석은 어떻게 생겼을까 항상 궁금했었는데 직접 들어와 보니까 좌석도 크고 공간 사이가 넓어서 정말 쾌적하더라고요. 일단 앉자마자 welcome drink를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오렌지 주스를 선택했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자리만 1등석으로 업그레이드 됐고요. 서비스는 제가 예약한 비즈니스 클래스와 동일하다고 해요. 자, 자리에 앉아서 amenity kit도 한번 구경해봅니다. Amenity kit에는 바디 제품 세트도 있고 또 안대, 머리 빗을 수 있는 빗이랑 또 구두 주걱도 있습니다. 저녁 비행기라서 출발을 하자마자 이렇게 불을 꺼주시더라고요. 의자 옆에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용해서 의자 각도를 자유자재로 변경할 수 있더라고요. 오, 눕혀진다, 눕혀진다. 심지어 완전히 일자로 그냥 침대처럼 눕히는 옵션도 있었어요. 그리고 잠깐의 취침 시간. 잠이 살짝 들었나 싶었을 때 갑자기 비행기 불이 켜지더니 승무원 선생님이 오셔서 저녁 식사 세팅을 해주십니다. 엔트리로 새우 finger food를 받았고요. 음료는 프랑스산 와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한 입에 털어놓고 먹다 보면은 이어서 에피타이저로 살짝 구운 참치를 곁들인 샐러드와 치아바타, 버터 등등이 나오는데요. 근데 이 버터는 프랑스 버터 중에서도 고급이라는 리큐르 버터! 제가 또 버터 매니아로서 지전 신나는 마음을 부여잡고 천천히 식사를 즐겨줍니다. 빵을 먼저 갈라주고 고급 버터를 바르려는 순간에 이제 호박 스프도 이어서 나옵니다. 제가 유제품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고급 버터 찾아 먹는 것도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식사 중에 승무원분들이 중간중간 계속해서 더 필요한 게 있는지 계속 체크해 주십니다. 호박 스프도 한번 먹어볼게요. 호박 스프가 이렇게 맛있었던 것인가? 도대체 어떻게 이 맛을 낼지. 진짜 맛있습니다. 궁금해서 레시피를 물어볼 뻔했어요. 그리고 참치 샐러드용 올리브 드레싱을 뿌리고 목에 냅킨도 두르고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 한번 해볼게요. 겉만 살짝 익힌 두툼한 참치를 한 입 먹어봤는데 근데 비린맛도 없이 제법 맛있더군요. 하! 호박 스프도 너무 맛있어서 제가 리필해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참았어요. 에피타이저 식사가 끝나면 또 얼른 와서 치워주시고요. 이어서 비행기 예약할 때 미리 주문해놓은 메인 음식이 나옵니다. 전 사실 스테이크에 대한 로망이 없어요. 호주에서 워낙 싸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그래서 스테이크 대신에 중화식 볶음밥과 해산물 정식을 시켰습니다. 큼직한 관자와 새우가 푸짐하게 들어있어요.
이렇게 맛있는 기내식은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느낌이에요. 이제 본격 식사를 위해 헤드셋을 벗어주고, 이 기내식은 보통 실제로 외식할 때 레스토랑에서 먹는 음식 퀄리티보다 여기 특성상 조금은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볶음밥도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 고슬고슬한 맛을 되게 잘 살렸고요. 곁들여 나온 해산물이 큼직큼직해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소스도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옆에 나온 조그만 도자기 안에 뭐가 있나 했더니 이게 소금이랑 후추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메인 요리를 야무지게 한번 식사를 해주고 나면요. 다 먹고 나서 조금 쉬다 보면 또 무언가 가져다 주세요. 후식으로 치즈, 딸기 콤포트, 그리고 견과류랑 비스킷을 주시는데요. 이거 치즈 냄새가 제법 독해서 멀리 있는 누군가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누구더라? 기억이 날랑말랑한데?
아니 근데 여러분, 이 치즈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엄청 꾸덕하고 고소해서 브랜드가 무엇인지 궁금할 정도로 맛있었습니다. 이 크리미한 치즈 한 입에 딸기 콤포트 그리고 견과류를 탁 씹어 먹으면은 와인이 절로 들어가는 그런 맛이었어요. 치즈와 와인을 번갈아 먹다 보면은 또 승무원분이 다가오셔서 아이스크림 혹시 드시겠습니까? 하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바로 yes! 했어요. <laughs> 심지어 아이스크림도 제가 유일하게 큰 거 한 통도 다 먹을 수 있는 그 브랜드 하겐다즈 바닐라 맛. 저는 거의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제가 배가 불렀지만 이 하겐다즈는 참을 수 없기에 열심히 또 흡입했습니다. 식사 후에 소화도 시킬 겸 영화 봄날은 간다를 시청했는데요. 갑자기 후끈해진 영화 분위기에 좀 당황했습니다. 뭐야 뭐야, 왜 저렇게 붙어있어, 뭐야, 아, 주착이야 정말 하면서 끝까지 다 봤어요. 식사가 끝났으니까 슬슬 잘 준비를 합니다. 라운지에서부터 이것저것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잠이 솔솔 왔어요. 근데 얼마 잔 것 같지도 않은데 또 밥 먹을 시간이 됐다며 깨워주십니다. <laughs> 아침 식사로는 고등어구이 정식이 나왔습니다. 맛이 좋구나. <laughs> 비행 전부터 계속되는 음식의 축복에 배가 불렀지만 그래도 아침이니까 또 열심히 먹었어요. 이렇게 알찬 아침 식사를 하고 나면은 이번에 또 과일을 주세요. 제발 제발 그만! 마치 할머니네 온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가 계속 나와요. 배가 너무 불러서 소화를 도운다는 파인애플만 야금야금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몇 시간 동안 황송한 <laughs> 사육을 당하고 나면은 어느덧 목적지인 호주에 도착을 해요. 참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 끝! <laughs>